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육 분 영어 권필쌤입니다. 자, 오늘 목요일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예고해 드렸듯이 대화가 이어집니다. 어제 대화 잘 생각하면서 어제 뭐 했어요? I'm going to lunch now. I'm going to lunch now. 지금 점심 먹으러 갈 거야. 지금 점심 먹으러 갈 거야. 그럼 여러분들 주어 바꿔서 점심 대신에 dinner나 breakfast 이런 거 넣어서 바꿔서 연습해 보셨겠죠? 네, 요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래서 그럼 무엇이냐? 자, 일단 들어가기 전에 날짜랑 좀 확인을 하고요. 네, Thursday, September twenty-second, twenty-second, 스물두 번째 날이죠. twenty twenty-two. 자, 오늘은 그래서 어제 그렇게 자랑을 했잖아요. 점심 먹으러 갈 거야. 근데 이렇게 끝내면은 좀 냉, 어, 매정하죠. 그래서 그 친구한테 한번 물어보겠죠. 같이 갈래? 같이 갈래? 요거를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m going to lunch now. 그 다음에 같이 갈래? 이렇게 물어보겠죠? 자, 요것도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서 지금 만들어 보세요. 잠깐 멈춰놓고 만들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같이 갈래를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같이 갈래는 그 상대방의 의사를 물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우리말로 조금 이걸 풀어 쓰자면 같이 가고 싶니? 이게 맞겠죠? 의도가 같이 가고 싶니? 요 느낌이 찾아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은 우리말로는 같이 가고 싶어? 이렇게 안 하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같이 갈래가 우리말로 되게 간단하지만 영어에서는 혹시 너 같이 가고 싶어? 요런 느낌으로 물어본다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고 싶다 예전에 한번 배웠어요. 말하고 싶잖아. I don't wanna say. 그죠? Wanna, wanna 배웠었단 말이에요. 그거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갈래? 일단은 의문문이죠. 상대방한테 물어보는 거고요. 그러니까 do you, do you 딱 나오시면 돼요. Do you, do you 나오면 이제 이제 하고 싶다라는 그 일반 동사로 만드는 문장이기 때문에 do you가 먼저 나오면 되고요. 하고 싶어? 싶어 뭐였어요? wanna가 나와야겠죠. Do you wanna? 자, 이 wanna는 want to지만 이게 되게 편해지기, 문장을 좀 발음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wanna 이렇게 발음한다 그랬어요. Do you wanna? Do you wanna? Do you wanna? 뭐 하고 싶다 그랬어요? 같이 가는 거죠. Come with, come with라는 말이 있어요. Come with, come with me 하면 같이 갈래? 나랑 같이 갈래? 그게 돼요. 자, do you wanna come with me?
Do you wanna come with me? Do you wanna come with me? 자, 여기에서 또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숙어가 come with, come with 누구 하면 누구와 함께 가다 이런 뜻인데 이 do you wanna 요 뒤에다가 이런 식으로 동사를 붙이면 뭐뭐 할래? 하고 싶어가 되겠죠. 자, 여기서는 do you wanna come with me? 뭐 나랑 같이 갈래지만 어, 예를 들면 do you wanna eat? Do you wanna eat 하면 먹을래? 이게 되겠죠? Do you wanna go? 너 갈래? 이 come with me랑 그 go랑 차이점은 뭐냐면 go는 지금 대화하는 상대랑 그 멀어지는 대로 어딘가로 가는 내용이에요. 근데 이 come with는 이제 come with me, 나랑 같이 어디에서 계속 있는 장소로 가는 거죠. 함께 있을. 그래서 이럴 때는 come을 써요. 근데 대화하는 사람이랑 멀어지면 go를 써요. 그 약간 그 음, 여, 영어식 사고인데 요건 또 제가 다음에 또 이 관련된 문장을 가져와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 어, do you wanna 하고 뒤에다 동사를 넣어서 뭐뭐 하고 싶어, 뭐뭐 할래, 뭐뭐 하고 싶어 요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같이 갈래니까 do you wanna come with me? Do you wanna come with me? 그 다음에 여기 이 with를 많은 분들이 with me, with me 하시는데 그냥 with me, with me 이게 좋아요. Do you wanna come with me? Do you wanna come with me? Do you wanna come with me? With me, with me 요게 좋습니다. 그래서 do you wanna, do you wanna 요거를 여러분들 많이 알아놓으세요. 이거는 같이 갈래로만 쓰지만 do you wanna를 먼저 알아놓으시면 요 뒤에 동사만 바꿔서 여러분들이 많이 쓸 수 있습니다. Do you wanna play with me? 나랑 놀래? 어, do you wanna hang out with me? 나랑 놀래? 어, do you wanna hang out이랑 play with 똑, 똑같은 건데 play는 아이들한테 쓰는 거, hang out은 성인들한테 쓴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어, 또 뭐 있을까요? Do you wanna eat dinner? Do you wanna uh, sing a song? 노래할래? Do you wanna sing a song? 노래할래? 어, 그다음에 do you wanna eat dinner는 저, 어, 저녁 먹을래? 저녁 먹을래? 이런 느낌이겠죠? 뭐뭐 하고 싶어? 뭐뭐 하고 싶어? Do you wanna? Do you wanna? 요거 먼저 연습하세요. Do you wanna? Do you wanna 연습하시고 come with me 이런 것들 뒤에다 붙이는 거 여러분들이 어, 붙이고 싶은 것들 붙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동사나 이런 거 검색할 때도 검색창에다가 이 뭐 예를 들면 놀다 영어로, 그 다음에 뭐 먹다 띄고 영어로 이렇게 하면 다 나옵니다. 그 단어들 여기다 딱 붙여서 여러분들 직접 하시면 돼요. 직접 찾아서 해야 기억이 더 잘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내일도 대화를 좀 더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바이바이.